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인테리어에 대해서 설명드릴 expert 박차미입니다. 그럼 e-tron의 실내, 우선 도어 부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e-tron 같은 경우에는 버추얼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에 해당되는 부분을 실내 안쪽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오엘이디로 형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화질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미러를 조작을 하는 부분은 터치를 하셔서 상하, 좌우로 올리고 내려가시면서 터치 방식을 통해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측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조작을 하고 싶으실 때는 이쪽에 있는 사이드 미러 모양의 버튼을 누르신 후에 마찬가지로 상하 좌우로 터치를 하셔서 옮겨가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e-tron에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어시스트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그 기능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가장자리 부분에 노란색 불빛이 점등이 되면서 사각지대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 차량이 오는 것들을 감지해서 경고의 의미로 나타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두 분까지 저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아우디 차량과는 다르게 조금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용을 하시는 방법은 세트 버튼을 누르신 후에 일 번 버튼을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은 지금 상태가 시트와 그리고 사이드미러 그리고 스티어링 휠까지 모두 다 저장이 되게 됩니다. 윈도우의 경우에는 오토의 형식으로 단 한 번의 터치를 통해서 열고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앞뒤 좌우를 모두 한 번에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뒷좌석에 아이들이 탔을 때를 감안해서 차일드 락 버튼이 좌우 마찬가지로 각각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실내에서 조금 더 자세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에 모든 헤드램프는 버튼 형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오토해 두시면은 이제 조도의 사랑 상황에 따라서 알아서 헤드라이트가 점등이 되긴 하지만 따로 수동으로 작동을 하고 싶으실 때는 버튼을 눌러 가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있는 프론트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은 전방의 전천후 라이트가 되게 되는데요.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 사용을 해보시면 빛이 아래쪽에서 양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조금 더 시야 확보를 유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리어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은 후방 안개등 버튼으로 안개가 너무 심하신 날에 후방 안개등을 작동을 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방향지시등 아래쪽에 보시면은 레버가 하나 더 위치해 있게 되는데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작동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사용을 하시는 방법은 세트 버튼을 누르시고 사용을 활성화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레버를 위아래로 올리고 내려가시면서 속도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적혀 있는 부분을 옮겨가시면서 차간거리는 총 다섯 단계까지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일시적으로 해지가 되게 되는데, 다시 맞추시고 싶으실 때는 몸쪽으로 레버를 한 번 더 당겨주시면 이전에 세팅했던 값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세팅했던 부분까지 모두 해제를 하고 사용을 중지를 하고 싶으실 때는 레버를 뒤로 끝까지 쭉 밀어주시면 완벽하게 사용이 해지가 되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스티어링 휠에 있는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버튼들은 모두 앞쪽에 있는 계기 클러스터를 조절을 하게 되는 버튼인데요. 많은 메뉴들 그리고 차량에 관한 정보들을 계기 클러스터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 그에 따른 메뉴 변화는 화살표 모양 버튼을 통해서 우로 좌로 이동을 하시면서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모지 모양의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더 많은 상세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고, 스크롤 버튼을 상하로 올리고 내려가시면서 메뉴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view 모양의 버튼을 눌러보시면 속도계는 작았다 커져졌다 가능하기 때문에 속도계 위주로 보실지 정보 위주로 보실지를 선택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우측에 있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부분들은 웬만하면 다 음성 관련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전화기 모양의 버튼은 전화가 왔었을 때 전화를 받고 끄는 버튼이 되게 되고, 사람 얼굴 모양 버튼은 음성 인식 버튼으로 간략한 명령어들을 인식해서 차량 내부에 있는 기능들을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량 조절 버튼은 운전석에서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조수석에서도 마찬가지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별표 모양 버튼에 조금 생소한 버튼이 있게 되는데, 이 별표 모양 버튼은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 기능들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그 버튼으로 바꾸게 되는 기능입니다. 만약에 한 가지로 설정을 하신 후에 다시 이 기능을 바꾸시고 싶으실 때는 별표 모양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스티어링 휠 버튼을 지정할 수 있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와이퍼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와이퍼 사용 방식과 동일하게 와이퍼는 작동을 해주시면 되시지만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있는 와이퍼 역시 함께 작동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뒷좌석에 있는 와이퍼는 레버 옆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셔서 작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워셔액도 뒷좌석 역시 같이 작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뒷유리 워셔액을 작동을 하시는 방법은 뒤쪽으로 미셔서 와이퍼의 워셔액을 작, 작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방 카메라 워셔가 따로 달려있게 되는데요. 사용하시는 방법은 기어를 후진해 두시고 뒷유리 워셔액을 작동을 하시는 방법으로 뒤쪽으로 한번 밀어주시면 뒷유리 워셔액과 함께 후방 카메라 워셔액이 같이 작동이 되게 됩니다. 다음은 안쪽에 있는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tron 같은 경우에는 엠아이비 투 플러스에 속하는 버전의 디스플레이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보시는 부분처럼 마치 핸드폰을 사용하시는 것과 비슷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메뉴들은 사용자가 원하시는 방식으로 클릭하셔서 위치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 옆쪽에 있는 세로바 역시 원하시는 메뉴를 가져다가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메뉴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 따라서 주파수가 자동으로 맞춰지게 되고, 이 주파수들은 따로 클릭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원하시는 것들은 꾹 누르셔서 즐겨찾기로 저장을 하셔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많이 들으실 수도 있는 미디어 부분입니다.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카드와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핸드폰 외부 장치를 연결하셔서 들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다른 것들을 들으시면서 외부 장치, 소스를 바꾸시고 싶으실 때는 다음과 같은 화면에 들어오셔서 장치를 바꿔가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차량 안쪽에 있는 메뉴 같은 경우에는 우선 e-tron 같은 경우에는 Drive Select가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해 있는데요. 안쪽에 들어오셔서 간략하게 터치 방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도 있고, 아래쪽에 있는 Drive Select 버튼을 통해서도 간략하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tron 같은 경우에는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Drive Select에 따라서 에어 서스펜션의 높낮이를 같이 조절을 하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실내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조명 및 시야에 들어가셔서 실내 등 부분에 들어가시면은 따로따로 컨셉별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세부적으로 많은 부분을 조절을 하고 싶으실 때는 개별 설정에 메모지 모양 버튼을 눌러주시면 표면 등과 라인 등을 따로따로 삼십 가지 색상을 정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내비게이션 부분입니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는 것과 흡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검색 버튼을 누르셔서 아래쪽 키보드로 변화가 되는 부분을 통해서 검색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손가락 모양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다섯 글자까지는 글씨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음성을 통해서도 간략하게 명령어를 통해서도 원하시는 목적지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하지만 요즘에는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e-tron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앞쪽 큰 화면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시는 방법은 평상시에 사용하시는 충전선을 armrest 안쪽에 있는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하셔서 핸드폰과 연결을 해주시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폰 앱이라는 부분이 안드로이드 오토 혹은 애플 카플레이라고 표시가 되면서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앞쪽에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엠엠아이 설정입니다. 엠엠아이 설정 안쪽에 들어가시면 계기 클러스터의 디자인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e-tron 같은 경우에는 e-tron만의 계기 클러스터 디자인이 위치해 있게 됩니다. 세 가지의 디자인 중에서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변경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e-tron 같은 경우에는 눌렀을 때 손끝에서 약간의 진동을 느껴볼 수 있는 햅틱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엠엠아이 디스플레이에 들어가셔서 삼 단계로 터치 스크린 디스플 피드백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머지 부분들은 쉽게 들어가시면은 손쉽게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는 부분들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러면은 아래쪽 하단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 차량인 만큼 언덕길을 내려올 때 비슷한 속도로 내려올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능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e-tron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주행 중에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단축키 버튼이 따로 위치해 있습니다. 주로 많이 가시는 목적지나 많이 사용하시는 기능, 그리고 많이 들으시는 라디오 주파수 같은 것들을 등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용하시는 방법은 원하시는 메뉴에 들어가셔서 버튼을 꾹 누르시면 단축키로 저장이라는 버튼이 뜨게 됩니다. 누르셔서 안쪽에 있는 단축키 부분에 저장을 시킬 수가 있고 옆쪽으로 화면을 넘겨가시면서 계속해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저장을 잘못하셔서 지우시고 싶으실 때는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처럼 버튼을 꾹 누르시면 X 모양의 버튼이 뜨게 되는데요. 버튼을 누르셔서 간편하게 메뉴를 삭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위치해 있는 부분은 앞쪽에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높낮이와 밝기, 그리고 회전 방향을 선택을 하셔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을 충분히 한번 맞춰보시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조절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있는 부분은 전원 모양 버튼이 되게 되는데 위쪽에 있는 상단 디스플레이만 화면이 꺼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래쪽에 있는 공조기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조기는 직관적으로 온도를 올리고 내려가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바람 나오는 방향과 풍향을 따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따로 운전석에서 모든 네 가지의 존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위치해 있기도 하지만 간략하게 손가락을 오므리는 동작을 통해서도 싱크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tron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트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그 부분은 시트 모양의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시트 포지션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의 사이드 bolster 부분과 허벅지 받침대 부분 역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맞추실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시트 포지션을 통해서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주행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버튼이 각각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e-tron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점선 모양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더 많은 기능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 주로 많이 사용하실 기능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점선 모양 기준으로 양 옆에 있는 버튼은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 기능으로 바꾸실 수가 있는데, 사용하시는 방법은 만약에 에이씨 맥스를 이쪽으로 옮기시고 싶다면은 버튼을 꾹 눌러서 끌어잡아 당기는 방식으로 메뉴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서는 이제 간략하게 주행 모드를 선택을 할 수 있는 Drive Select가 위치해 있게 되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서는 당연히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를 보실 수가 있지만 간략하게 버튼을 통해서도 카메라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원하시는 각도를 선택하셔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쓰리디 버튼을 누르셔서 앞뒤 좌우 그리고 줌인 줌아웃을 하셔서 주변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e-tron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전사양이 삼백육십 도로 모두 들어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차량 모양의 아이콘을 통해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안전사양들이 활성화가 되게 되고, 만약에 원치 않는 기능이 있으실 땐 개별 설정으로 가셔서 원하시지 않는 기능은 끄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선 안전사양이기 때문에 최대를 권장을 해드리게 되고요. 최대를 사용을 해보시다가 원치 않는 부분들은 개별 설정을 통해서 끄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e-tron의 경우 기어 노브 역시 굉장히 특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되어 있는 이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는 간략하게 손가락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기어 레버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 어떠한 기어 모드에 있든 P 버튼을 눌러서 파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에 한번 앉아보게 됐는데요. 우선 가장 눈에 띄게 보이는 부분은 바로 앞쪽에 있는 터치로 되어 있는 공조기 형식입니다. e-tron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존 에어컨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 뒷좌석에서도 간편하게 터치 방식으로 공조 시스템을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뭔가 기분 좋은 허전함이 있습니다. 아우디의 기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중앙 부분이 센터 터널이 올라와 있게 됐는데요. e-tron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샤프트가 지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이 평평하게 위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게 뒷좌석에서 탑승을 해서 더 많은 공간들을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던 박참이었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